반갑습니다. 에듀윌 2025년도 사회조사 분석사 2급 필기 김앤박의 박교수입니다. 왕기초통계 왕기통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챕터 3 추정 가설 검정의 세 번째 시간이죠. 알약 처방 들어갑니다. 알약으로 이번에 드릴 내용은 가설 검정입니다. 가설 검정 시간에는 크게 가설을 세우는 것이 시험에 자주 나오고요. 직접 검정을 하기 위해서 검정 통계량을 물어봅니다. 이후 검정을 해본 결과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 첫 번째로 가설을 세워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문제 1입니다. 남녀 간 월급여의 차이가 있다 라는 주장을 검정하기 위하여 사회조사를 실시하였다. 조사 결과 남자 집단의 월 평균 급여를 뮤1, 여자 집단의 월 평균 급여를 뮤2라고 한다면 귀무가설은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남녀의 월 급여를 조사하는 거죠. 남자의 월 평균 급여를 뮤1, 여자 집단의 월 평균 급여를 뮤2. 그리고 남녀 간 월 급여의 차이가 있다라는 주장을 검정한다. 즉 뮤1과 뮤2가 같다라는 주장에 반대가 되는 것, 뮤1과 뮤2가 다르다. 이렇게 기호로 표시할 수가 있어요. 우선 남녀 간 차이가 없다라는 가설을 H0, 차이가 있다라는 가설을 H1이라고 약속을 하면 H0는 많은 사람들이 차이가 없다라고 알고 있는 귀무가설이죠. 그에 반해서 차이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H1을 대립가설이라고 합니다. 또는 연구자가 보고자 하는 가설이라 연구가설이라고도 부릅니다. 혹시 영가설이라는 단어도 들어보셨을까요? 귀무가설에 H0가 들어있어서 0를 0, 영가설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렇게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을 세워놓고 문제 1번으로 돌아가 보니 귀무가설은 차이가 없이 같다라고 바로 체크하시면 되겠죠? 이때 귀무가설은 모든 사람들이 현재 알고 있고 인정하는 가설이다. 출발점이 되는 가설이다.
그에 반대되는 가설이 대립가설이고 지금은 같지 않다라는 것을 질문했지만 크다, 작다 세 가지가 궁금한 사항이 되는 거죠. 꼭 기억하세요. 대립가설에서 세 가지 궁금한 사항이 존재한다. 그에 반해 귀무가설은 항상 는이라고 표시를 해서 대립가설에 총괄적으로 관계를 표시합니다. 그러므로 귀무가설을 물어보면 무조건 는을 찾으시면 돼요. 단 1번에 뮤1과 뮤2가 같다의 다른 표현이 어떤 걸까요? 뮤1에서 뮤2를 뺀 차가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둘 중에 하나의 표현이면 된다. 2번, 3번, 4번도 뮤1 빼기 뮤2가 0보다 작다. 뮤1 빼기 뮤2는 0이 아니다. 뮤1 빼기 뮤2는 0보다 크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가설을 세울 때 가장 핵심 알약 처방은 귀무가설은 항상 는으로 세운다 라는 거죠. 두 번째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대학생들의 일주일 동안 독서 시간은 평균 20시간, 표준 편차가 3시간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알려져 있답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36명의 학생을 조사하였더니 평균 19시간으로 나타났다네요. 위 결과를 이용하여 우리나라 대학생들의 평균 독서 시간이 20시간보다 작다고 말할 수 있는지 검정한다고 할 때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검정 통계량의 값은 마이너스 2다. 가설 검정에는 카이제곱 분포가 이용된다. 유의수준 0.05에서 검정할 때 우리나라 대학생들의 평균 독서 시간이 20시간보다 작다고 말할 수 없다. 표본 분산이 알려져 있지 않아 가설 검정을 수행할 수 없다. 주어진 문제를 모두 이해하고 완벽하게 풀 수 있어야 해결할 수 있는 문제네요. 가설 검정을 연습하는 데는 가장 좋은 example로 보입니다. 우선 그림을 통해서 현재 상황을 정리합시다. 모집단에 있는 대상 우리나라 대학생들의 일주일 동안 독서 시간은 평균 20시간이고 표준 편차가 3시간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면 뮤는 20시간이다. 시그마는 3시간이다.
그런데 연구자가 궁금한 거죠. 정말 20시간이야? 내가 보기에 요즘 대학생들이 너무 바빠서 책을 많이 못 읽는 것 같아. 아마 20시간보다 작을 거야. 궁금하죠? 이제 36명을 뽑아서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 책을 읽으세요? 하고 문의를 했더니 평균적으로 19시간 읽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 연구자 입장에서 자신의 생각이 옳은 것 같죠? 현재까지 대학생들은 20시간을 읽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지만 연구자는 20시간보다 작은 것 같아 라고 주장을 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1번 문제와 2번 문제를 통해서 가설을 세우는 거는 잘 하게 되었습니다. 가설 세울 때 핵심 뭐다? 귀무가설을 무조건 는으로 세운다. 그럼 20시간보다 작다라는 거를 어떻게 주장을 합니까? 뮤는 20시간이다. 모 표준 편차는 3이다. 36개를 조사하였다. 그리고 표본 평균은 19이다. 또한 보기 3번에 유의 수준은 0.05다. 여기까지 조건들을 한번 다 나열해 봤습니다. 가설 검정의 핵심은 통계적인 기준으로 귀무가설을 기각시키는 거예요. 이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것 한 가지가 X바의 분포는 모집단의 평균 뮤와 시그마 제곱을 n으로 나눈 관계가 이루어진다. 앞서 공부하셨죠? 따라서 X바는 뮤 20을 시그마 제곱 3의 제곱 n은 36을 갖는 분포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정규 분포 20과 0.5의 제곱을 따른다는 거죠. 그러면 연구자가 확인한 19는 어느쯤에 있을까요? 가설 검정은 20과 19가 많이 다르다라는 거를 이용해서 새로운 주장을 하게 되죠. 이때 유의수준 0.05는 연구가설이 참임을 허용할 최대 허용 확률이다. 이 말은 지금의 사람들이 믿고 있는 20을 기준으로 95%를 담고 있는 거에 준해서 연구자가 5%의 가능성 또는 5% 정도의 확률의 입장에서 20과 다름을 확인하는 겁니다.
핵심은 귀무가설과 다르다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 5%의 확률 범위 안에 19가 들어있음을 보이는 거죠. 이때 몇 가지 단어가 기억이 나십니다. 이 라인에 있는 값을 임계치라고 얘기하고 보라색의 영역을 기각역이라고 합니다. 기각역의 반대는 채택역이라고 하지만 기각역이 핵심이고요. 이제 19가 기각역 안에 들어있는지를 확인하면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정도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그 다음 스텝은 표준 정규분포로 바꾸는 거죠. 20은 0이 되고 0.5는 1이 되어서 분포를 다시 한번 배치하게 되고 이때 사용한 식은 x바에서 20을 빼고 0.5로 나눈 거죠. 지금 제가 쓴 식이 주어진 문제를 표준 정규분포로 바꿀 때 사용한 통계량입니다. 왼쪽에 풀이를 보니 두 번째 줄에 검정 통계량은 x바 마이너스 뮤 제로를 루트 n분의 시그마로 나눈 것이다. 절대 기억해야 될 것. 1번 x바의 분포를 구한다. 2번 Z분포로 옮기면서 검정 통계량을 세운다. 이제 연구자가 확인한 19를 Z분포 위에 확인해 봅시다. 즉 19의 검정 통계량의 값을 구해야 된다. Z는 19 마이너스 20의 0.5 따라서 마이너스 2가 되었죠. 이제 임계치를 Z값 위에서 확인해 봅시다. 문제의 조건으로 Z의 절대값이 1.645보다 작으면 그 확률은 90%, Z의 절대값이 1.96보다 작으면 그 확률은 0.95라고 했고요. 왼쪽 단측 검정이 되어서 임계값은 마이너스 1.645가 되죠. 따라서 연구자가 구한 마이너스 2와 임계치 마이너스 1.645를 비교하여 작다. 즉 연구자가 구한 x바는 기각역에 포함된다. 따라서 H0를 기각한다.
지금까지 과정에서 가장 핵심은 표본 평균의 분포가 정규분포 20과 0.5의 제곱을 따른다라는 것을 세우는 거고, 그로부터 검정 통계량을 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유의 수준에 맞추어서 임계치를 정하고 이제 검정 통계량의 값을 임계치와 비교를 하여 작으면 기각역에 포함된다. 따라서 귀무가설을 기각한다. 라고 마무리를 지으시는 겁니다. 지금의 방법은 기각역을 이용하여 귀무가설을 기각하느냐 하는 방법이고, 유의 확률을 구하여 계산하는 방법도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집중적으로 연습해 주셔야 됩니다. 주어진 문제에 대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모평균에 대한 가설검정 절차에 따라 먼저 가설을 세운다. 귀무가설 뮤는 20, 대립가설 뮤는 20보다 작다. 이때 20보다 작다를 세운 이유는 문제에서 독서 시간이 20시간보다 작다고 말할 수 있느냐라고 궁금해하기 때문입니다. 풀이 계속 읽을게요. 모분산 시그마 제곱이 알려진 경우의 가설 검정에서 검정 통계량은 Z이고 이 식을 이용해 검정 통계량의 값을 계산한 결과 마이너스 2이다. 또한 단측 검정이므로 유의 수준에 맞추어서 임계값을 확인하고 마이너스 1.645보다 작으면 귀무가설을 기각한다. 이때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645보다 작으므로 귀무가설을 기각한다. 즉 유의 수준 0.05 하에서 우리나라 대학생들의 평균 독서 시간은 20시간보다 작다고 할 수 있다. 풀이가 읽혀지시고 잘 이해가 되실까요? 보기를 보겠습니다. 1번 검정 통계량의 값은 마이너스 2이다. 맞다. 이때 핵심은 Z로 옮겼을 때 X바 마이너스 20을 0.5로 나누어서 계산한다. 가설 검정에서 카이제곱 분포가 이용된다. 본 가설 검정에서는 정규 분포가 이용됐죠. 정규 분포이니 틀렸다. 보기 3번 유의수준 0.05에서 검정할 때 우리나라 대학생들의 평균 독서 시간이 20시간보다 작다고 말할 수 없다. 없었나요? 말할 수 있었나요? 말할 수 있었죠. 따라서 없다는 틀렸다. 보기 4번 표본 분산 S제곱이 알려져 있지 않아 가설 검정을 수행할 수 없다.
본 문제는 표본 분산 필요 없이 시그마 제곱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가설 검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시그마 제곱이 알려져 있지 않은 케이스에서는 가설 검정을 할 수 없을까요? 아니죠. 표본 분산을 이용하고 n을 충분히 키워서 중심 극한 정리에 근거하여 정규분포를 정할 수 있죠. 따라서 보기 4번도 틀렸습니다. 이렇게 2번 문제를 통해서 하나의 가설 검정을 완성하였습니다. 여러 번 보시고 여러 번 연습하시고 익숙해지시면 어떠한 가설 검정 문제도 쉽게 해결하실 거라 봅니다. 그리고 가설을 세울 때 가장 큰 핵심은 귀무 가설은 무조건 0이라고 놓는다. 추정 가설 검정 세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